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물론 이제 마드리드는 가지만 순례길을 어 이렇게 이제 보는 것도 며칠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진짜 걸었던 게 급급했는데 어 이제 한 삼 일 정도 남았는데 이틀 남았나? <laughs> 아, 감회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르주아라는 마을로 이동합니다. 오랜만에 조금 일찍 출발합니다. 중간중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일찍 출발해 봅니다. 어, 저 앞에 있는 거는 이 새벽의 성당 모습입니다. 이렇습니다. 새벽에 있는 거리목입니다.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 홀로 서 있는 동상, 석상입니다. 지금 다섯 시 반 정도 됐는데 앞에 깜깜합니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직 저기 달은 저렇게 떠 있고 후레쉬 갖고 온 걸로 비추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좀 아직까지 좀 어두워서 아무것도 잘 안 보입니다. 이렇습니다. 개소리가 나서 사람 좀 기다렸다 같이 갑니다. 앞에 사람들 가고 아직 달이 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날이 밝았으면 좋겠습니다. 육십오 킬로미터 이쪽입니다. 지금 해가 조금 떴는데 어, 여기가 산속이라 가지고 아직 해가 밝진 않습니다. 어, 서쪽에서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모양이 계속 좀 나오는데 문주인가? 뭐 하여튼 이런 모양이 간혹 계속 나옵니다. 이제 햇볕이 조금 빛이 납니다. 후레쉬는 껐고 앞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얘가 수풀이 하도 우거져 가지고 빛이 잘 안 들어서 어두웠었는데 수풀이 딱 나왔더니 갑자기 이렇게 환해졌습니다. 앞으로 가겠습니다. 길이 왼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발 들어갑니다. 저쪽에서 숲으로 해서 나왔더니 이런 환경입니다. 여기도 숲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약간 오르막길 올라가야 됩니다. 이런 길은 사람들이 만들었을까, 자연적으로 생겼을까 조금 궁금해지는 길입니다. 나무가 양옆으로 있는데 그늘을 해주고 길이 만들어졌고 그렇습니다. 나무가 빼곡히 심어져 있고 저는 이쪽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이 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걸어가는데 나무가 그늘을 만들어주는 길입니다. 주스에 빵 먹고 가겠습니다. 풍경은 이렇고 저것도 있습니다. 아침에 오렌지 주스 먹고 갑니다. 이제 햇볕은 다 올라왔습니다. 길은 이렇습니다. 옆에는 작은 오두막집이 있는데 화면으로 잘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왼쪽에는 나무랑 잡풀들이 있고 여기는 현재 도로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쪽 도로 건너고 여기서 왼쪽으로 갑니다. 여기 또 순례자의 석상이 있습니다. 저 앞에 외국 사람도 이 다리가 이쁜지 동영상으로 찍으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길 계속 가고 있습니다. 주변 풍경은 이렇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출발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앞뒤로 많이 안 보입니다. 스페인의 아빠와 아들이 왠지 가는 느낌입니다. 계속 길 가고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나무가 그늘을 딱 만들어줘서 좋습니다. 지금 옆에는 차도가 있고 또 이렇게 도로가 있습니다. 좀 사람이 걷는 이렇게 순례자를 위한 길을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마련해 놨습니다. 도로 크기와 거의 비슷한 정도로. 여기서 왼쪽으로 갑니다. 또 이런 길을 들어갑니다. 작은 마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어, 한 일 킬로미터만 더 가서 좀 쉬겠습니다. 산티아고에 가까울수록 도시가 좀 촘촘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한 도시에 들어왔고, 어, 노란 화살표 따라서 계속 갑니다. 마을 풍경입니다. 왼쪽 오른쪽 길이 좀 헷갈렸는데 이거 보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조금 더 큰 도시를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마을은 아니고 성당과 거리목이 같이 있습니다. 도시가 좀 복잡합니다. 화살표 따라갑니다. 분수도 있고 이쪽으로 갑니다. 근데 이거 까미노 길을 걷다가 도시가 나오면 도시를 좀 빨리 벗어나오고 싶은 생각이 자꾸 듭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도시에 있는 이름 모를 성당입니다. 이 성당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성당에 한번 들어가서 찍습니다. 기도하는 것 같습니다. 신발 털다가 이거 한 달 안 된 신발인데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저 앞을 지나가야 됩니다. 조금 오르막길입니다. 올라갑니다. 지나가는데 어느 누구가 very good view, 그래서 나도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이렇습니다. 오, 좋습니다. 앞에 할머니 할아버지 지나갑니다. 도시를 좀 빠져나올 것 같으니 사람이 갑자기 많아지는 느낌입니다. 예, 이렇게 오른쪽으로 빠지니까 십자가가 있고 선물가게가 있네요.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기 소가 있습니다. 현재 지나가는 풍경은 이렇습니다. 여기 표지석이 왼쪽 오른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 다 오른쪽으로 와서 한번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완전 이제 숲으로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숲을 안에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넘어갑니다. 저기 축구를 좋아하는 소년도 갑니다. 저기 잠깐 바가 있는 것 같은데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가다가 맥주 한잔 먹고 갑니다. 이렇고 이렇습니다.
맥주. 어, 오늘 한 이십구 킬로미터 걷는데 현재 한 십구 킬로미터 걷고 한 십 킬로미터 남은 것 같습니다. 십 킬로미터 걸어갑니다. 이렇게 계속 완만한 내리막길을 가고 있습니다. 나무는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고요. 사십칠 점 구삼오. 이제 진짜 별로 안 남은 것 같습니다. 나무는 울창합니다. 이 길을 걸어왔습니다. 여기 본인 집 나무를 손질하시는 사람입니다. 집 주인인 것 같습니다. 이 집. 어, 저 앞에도 아빠와 아들이 걷고 있습니다. 달달달달달 거리면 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계속 내려갑니다. 이쪽에서 왼쪽으로 갑니다. 마지막 내리막길입니다. 이런 나무가 밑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쪽은 길이고 저쪽으로 갑니다. 여기 내려가는 풍경이나 이런 것들은 좋습니다. 어, 약간 오르막이 나왔습니다. 조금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언덕이 나와서 힘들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옆에는 차가 지나가고요. 나무가 아주 빽빽이 심어놨습니다. 여기 또 두 갈래로 나눠지는데 길은 똑같을 것 같지만 저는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계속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을이 어, 사람이 좀 안 사는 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는 뭔가 양인가요? 있습니다. 여하튼 오랜만에 이런 풍경 나옵니다. 저는 이쪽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저기 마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저쪽에도 있고 어느 쪽 마을을 지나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이제 완만한 오르막을 쭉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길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저 위까지 올라가면 오르막이 끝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갑니다. 뒤에는 이렇습니다. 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다 올라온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여기 올라왔고 갑자기 이렇게 평지가 됐으니 이제 저기 왼쪽 틀면 내려가길 바랍니다. 자, 이제 내려가는 가운데서도 찍어봅니다. 네, 내려가는 길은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걷다가 한번 풍경 찍어봅니다. 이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다리를 건너가야 됩니다. 저 앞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뭔가 음악 연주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마을로 갑니다. 이쪽 가야 되는데 이쪽 사람들 뭐지? 이쪽입니다. 네, 여기서 왼쪽으로 갑니다. 이렇습니다. 여기 올라온 풍경은 이렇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 오늘 도시 아르주아는 도착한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마을인 것 같고 여기는 외곽인 것 같습니다. 네, 이쪽 길 쭉 걸어왔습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어, 건물 측면에 순례자 걷는 사람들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도시는 이렇습니다. 아르주아 도착했습니다. 어, 알베르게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긴 같습니다. 어, 오늘 알베르게 왔는데 오늘 이런 침대에서 뭐 보니까 깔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자겠습니다. 오늘 와서 맥주 먼저 먹고 있습니다. 쟤네들 도대체 뭐... 오늘이 알베르게라서 샤워하는 공간 남깁니다. 이 정도도 큰 거고, 그럼 옷을 이렇게 놔두고 이렇게 놔둡니다. 지금 이 공간에서 빨리 샤워를 하고 끝냅니다. 어, 이제 스페인 이렇게 보는 것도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물론 이제 마드리드는 가지만 순례길을 어, 이렇게 이제 보는 것도 며칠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진짜 걸었던 게 급급했는데, 어, 이제 한 삼 일 정도 남았는데, 이틀 남았나? <laughs> 아, 감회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며칠 안 남았다 그러니까 이것도 좀, 아, 아쉽네요.